이어서 동물의 탈을 쓰고 있는 우리 인간 심리의 특징에 대해서 앞에서 쭉 열거를 했는데 좀 산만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요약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동물의 육신을 쓰고 살아가기 때문에 어떤 장착된 기본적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이 아주 근본적인 프로그램이 뭔가 이렇게 공부하면서 관찰된 것이 이 동물적인 탈을 쓰고 살아감으로써 이 설정된 기본 프로그램은 내 자신밖에 모르게 이렇게 설정되었습니다. 뭐든지 내 중심적이고 내밖에 모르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 뒷받침되는 것이 무엇이든지 얻고자 합니다. 얻고자 하고 구하고자 합니다. 이런 심리가 아주 기본적으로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에 프로그램 되어 있는 어떤 그런 기본적인 시스템이죠. 내밖에 모르고 나를 챙기고 또 무엇을 얻고자 하고 구하고자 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교육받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면은 이 동물적인 프로그램은 힘의 논리에 의해서 작용이 됩니다. 그래서 힘이 있으면은 우월감을 느끼고, 힘이 없으면은 열등감을 느끼고, 또 힘이 있으면 교만하고 힘이 없으면 비굴하고, 이런 이제 심리 기제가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심리 기제를 자기가 다스리고 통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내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또 반성도 하고 또 배우고 갖추고 이렇게 많은 이제 지식이 들어왔을 때 나의 이 육신에 장착된 프로그램을 잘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잘 다스려서 어떤 문제나 갈등이나 스트레스의 원인을 만들지 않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갈등을 일으키는 요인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이기심, 욕심, 자존심이 있습니다. 욕심은 뭐든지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 하려고 하는 것이 욕심입니다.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기심은 내 거를 챙기려고 합니다.
나의 어떤 나에게 이익되는 것을 챙기고자 하고요. 그 이기심이고요. 그 다음에 나는 잘났다, 나는 특별하다, 나는 남들보다 대단하다 하는 자존심이 있습니다. 자존심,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이기심, 욕심, 자존심, 이 세 가지가 나를 지키기도 하면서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거를 잘 다스리지 못하면은 갈등이나 문제나 스트레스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갈등을 일으키는 그 내면에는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가 이렇게 잘 살펴보니까 생각이 짧고 단순하면은 그 내중심적으로 생각하기가 쉽고 그 눈앞의 이익이나 어떤 편리함에 끌려가 버립니다. 예를 들면은 교통법규 같은 것도 지금 당장은 바쁘니까 어떻게 요리조리 신호를 피하고 속도를 위반하고 가면 되지만 그 뒤 이어서 한치 앞에 어떤 안 좋은 어떤 이제 벌금이나 이런 벌점을 받아야 되고 또 어떤 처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동물적인 이거는 동물적인 육신은 단순하다 보면, 생각이 단순하다 보면은 지금 당장의 이로움이나 편리함에 끌려가기가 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동물적인 육신은 고마운 것이나 혜택받은 것은 시간이 지남으로 인해서 굉장히 무뎌지고 잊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눈앞에 작은 손실이나 손해, 불편함이나 이 부당함은 굉장히 민감하게 작동합니다. 그래서 고마움은 깡그리 잊어버리고 그 당장에 조그만한 손실, 손해, 불편함에 이렇게 좌지우지 흔들려서 또 그 스트레스의 원인으로 작용된다는 것을 이렇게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남의 허물이나 허점이나 잘못은 잘 보는데 정작 내 자신의 모순이나 허물이나 약점, 모자람은 대부분 잘 못 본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내 앞에 어떤 사람의 약점이나 잘못이나 모순이 보인다면은 그 내 앞에 사람은 내 모습이고 나의 거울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 두셨다가 나의 티를 닦고 나의 때를 닦고 나의 허물을 이렇게 맑게 가도록 해야 내 자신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동물의 탈을 쓰고 있는 인간의 내면의 깊숙한 곳에 기대심리, 의지심, 의존심이 있습니다. 내 스스로 홀로 서기가 못되고 독립적이지 못해서 뭔가 바라고 구하고 하다 보니까 그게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은 이 스트레스의 가장 큰 원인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보상심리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바라지도 않았는데 내가 상대방을 위해서 물질적인 지원이나 어떤 여러 가지 지원을 아끼지 않아 놓고는 정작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기대하는 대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해서 굉장히 좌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기대심리 못지않게 보상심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흔들립니다. 그래서 타인을 이해할 때도 이런 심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잘 이해해주고 배려해주고 이렇게 포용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의 입장을 잘 헤아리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해서 배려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자신의 그 내면에 일어나는 이런 작용들을 잘 관찰할 수 있어야 상대방도 역시나 나와 같다는 것을 알고 상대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떤 문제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또 이제 뭐 부탁이나 거절을 해야 하는 상황이 있을 때 내 자신의 상태를 솔직하게 이렇게 오픈하고 이렇게 꺼내서 의논하기보다는 잔소리나 꾸짖거나 비난하기가 쉽고 또 탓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기가 쉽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너가 문제야, you 메시지거든요. 그렇게 하기보다는 I 메시지. 지금 내 상황이 이러니까 조금 빨리 뭔가를 도와달라, 아니면은 도와주십사, 이렇게 내 상황을 오픈했을 때 서로 이렇게 소통이 원만하게 되어서 어떤 일이나 문제를 바르게 해결하고 이렇게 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